네, 오늘은 바벨탑은 세워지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 바벨탑 이야기, 어, 여러분 이미 익히 들어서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이 바벨탑에 관한 내용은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미 많이 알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어, 그런데 이 바벨탑 이 사건은 언제 일어났냐 하면 노아의 홍수 이후에 일어난 일입니다. 잘 아시는 대로 노아 시대가 어땠죠? 사람들이 너무나 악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을 그대로 둘 수 없어서 홍수로 심판을 하게 되죠. 거기서 노아의 가족들만 살아남지 않습니까? 그 중에 노아의 세 아들 함과 어, 셈과 함과 야벳, 이 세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대홍수 사건 이후에 노아의 이 세 아들이 음, 성경을 보면 세계 곳곳으로 퍼져 나갔다라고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의 자녀들이 자녀 그의 그 노아의 자녀들이 또 자녀를 낳았고 그들이 우리의 인류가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앞장인 십 장 삼십이 절을 보게 되면 이들에게서 땅의 열국 백성이 나뉘어졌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십일 장을 보게 되면 여러분 인류의 구분이 어, 셈과 함과 야벳의 뭐 후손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기준으로 어, 두, 어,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뭐, 무엇인가 하면요, 한, 한 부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류, 그리고 또 한 부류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부류, 이렇게 어, 두 가지로 나눠, 나눠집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부류가 나오게 됩니다. 바로 그들이 바벨탑을 쌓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 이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는 어, 셈의 후손인 하나님을 경외하는 부류가 또 나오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그 부류는 이 함과 야벳 족속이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알 수 있는 내용이죠. 어, 여러분 성경을 보게 되면 늘 똑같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때때로 지리동으로, 지리적으로 이동을 하는 그런 모습이 영적인 이동과 관계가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도 보면 이들이 이 동방으로 이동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동, 동방, 즉 동쪽으로 이동했다라는 뜻인데요. 여러분, 그냥 이 내용이 어, 이사를 갔습니다 이런 뜻으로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동쪽으로 이동했다라는 말은 하나님으로부터 이들이 멀어졌다라는 사실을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사실 성경에서 동쪽으로 어, 이동했다라는 내용이 긍정적인 의미로 잘 사용되지 않습니다. 사실 죄지은 인간들은 어떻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거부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죠? 자꾸만 하나님과 멀어지지요. 그래서 어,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를 나오지 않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어, 어떤 경우들이 생기냐면 어, 교회가 뭐 이렇기 때문에, 목사님이 이렇기 때문에, 어떤 집사가 저런 행동을 했기 때문에 저는 교회를 안 나갑니다. 이렇게 이유를 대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근본적인 이유는 그들이 그가 이미 하나님과 멀어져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찌되었든 시날 평지로 이동한 사람들이 그곳에서 이제 하나님을 배제하고 자신들만의 왕국을 세우고 싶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날 평지에 도시를 건설하고 그 한가운데 하늘에 닿을 만한 높은 탑을 세우려고 하는 겁니다. 어, 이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벽돌과 역청으로 탑을 쌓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 기준으로 보면 역청과 벽돌로 탑을 쌓았다. 어, 뭐 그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이 당시에 이건 굉장한 신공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돌을 쌓는 것 대신 벽돌을 구워서 그것으로 높이 쌓아간다라는 겁니다. 예, 여, 여러분 이 역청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좋냐면, 좋으냐면 아스팔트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우리 도로에 깔려있는 어, 아스팔트 그 검정색 끈적끈적한 거 있지 않습니까? 그게 어, 접착 효과도 있고요, 방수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배에 역청으로 어, 발라서 여러분 노아의 방주를 만들 때도 그, 그랬습니다. 어, 그런 재료입니다. 그래서 시멘트가 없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이 벽돌을 붙이기 위해서 진흙 대신에 역청을 사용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 벽돌의 발견은 아주 대단한 발견이었습니다. 여러분, 벽돌이 없었을 때는 어떻게 살았을 것 같습니까? 예, 움집으로 나무 아니면 그냥 돌들을 쌓아서 만들었었던 것.
만들었었던 그런 집에서 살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벽돌을 발견하고 나니까 어떤 것 같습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것들은 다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결정은 무엇인가 하면 도시도 만들고 아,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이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바벨탑을 사용하면서 이러한 표현을 사용합니다. 사 절을 보면 이들의 목적이 분명하게 나오는데요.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아멘. 첫 번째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요, 여기 보시면 우리 이름을 내고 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아, 우리 이름을 내고. 하나님의 이름을 내거는 것이 아니라 이들은 자신들의 이름을 내려고 합니다. 여러분 무슨 뜻입니까? 유명하고 유명해지고 대단해지겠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들의 본능적인 모습을 보게 되면 사실 대놓고 드러내진 않지만 자신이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들을 우리는 모두 다 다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일 겁니다. 그죠? 근데 이것이 여러분 죄인의 속성이에요. 앞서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벽돌을 만드는 것은 굉장한 문화적인 또 혁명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그들의 생각이나 생활이나 사고 구조가 변할 수 있는 엄청난 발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벽돌을 구워서 만들고, 그거 벽돌만 만들었겠습니까? 진흙으로 항아리를 만들고, 뭐 삶의 질이 굉장히 향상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들이 이렇게 문화적인 혁명과 같은 일들을 경험하면서 지금 하고자 하는 모습이 무엇이죠? 우리의 이름을 내고 라는 겁니다. 우리의 이름을 내고. 여러분, 기술이 발전하고 생활 전반이 살기 편해지게 되면 그것이 늘 우리에게 좋은 결과만을 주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왜죠? 우리의 본성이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안에서도 자기의 이기심을 드러내고 어, 자기가 원하는 그런 결과를 만들고 싶어하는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자, 우리의 이름을 내고 뒤에 또 무슨 이들의 목적이 나옵니까? 아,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이들이 이런 목적을 가진 것은요, 여러분 노아의 홍수 때문인 것 같습니다. 노아의 홍수 때, 아, 다시 이런 일이 발생하면 우리 어떻게 되겠느냐. 우리가 대처할 수 없으니까 우리가 그 하늘에 닿을 만한 탑을 세워서 흩어지지 말고 잘 살아보자, 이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근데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한 것 자체는 틀리지는 않았다라고 생각을 해요. 홍수를 대비하자라는 말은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간과하고 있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창세기 구 장을 보시면요, 이 하나님이 다시는 물로 이 인간들을 심판하시지 않겠다라고 합니다. 다시는 너희를 대홍수를 일으켜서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고 그 증거로서 무지개를 보이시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무지개 언약이라고 어, 칭하기도 하는데요. 하나님이 다시는 물로 심판을 하시지 않겠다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들은 그 약속을 믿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은요, 이들이 하나님의 그 신앙에서 지금 멀리 떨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지만 어, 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모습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경외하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막대한 인력과 물질을 투자해서 바벨탑을 쌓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근데 말씀을 드렸지만 대홍수가 온다고요? 안 온다고요? 안 옵니다. 안 옵니다. 대홍수는 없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들이 하는 행동은 어떤 행동입니까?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을 지금 하는 거예요. 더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믿고 살아가는 자들은요, 바벨탑을 쌓는 것 같은 의미 없는 행동을 하지 않으면서 살아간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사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건 얼마나 중요한 일인 줄 아십니까? 무조건 이거는 해야 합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신의 인생과 물질과 삶을 계속해서 투자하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 그런데 중요하지 않은 일에 지금 자신의 인생을 허비하며 살아가고 있다. 이 사실을 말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왜 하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야 하는지를 여러분 이, 이 타이밍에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왜 이들의 행동이 의미가 없는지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들이 무슨 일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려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이들이 어, 한 족속이고 언어도 같아서 이 일을 시작했기 때문에 이들은 이 일을 절대로 그만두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어, 이들은 그냥 자의적으로는 절대로 그만두지 않는 행동을 하고 있다. 어, 그래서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자 하게 하시, 하자 하시고. 아멘. 네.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절대로, 절대로 그들 자신이 그 일을 그만두지 않으실, 않을 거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만두도록 하는 아주 기가 막힌 방법을 사용을 하십니다. 무엇이죠? 서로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하시는 겁니다. 서로 언어를 다루셔서 혼잡하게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나타납니까? 우리 구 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드디어 공사가 중단이 되게 됩니다. 탑을 무너뜨리고 그들을 사라, 사방으로 흩어지게 만드셨습니다. 그 탑의 이름은 바벨이라고 하죠. 바벨이라는 말의 의미는 혼돈, 혼잡 이런 의미입니다. 자, 또 화면이 넘어갔습니다. 어, 그들이 사방으로 뿔뿔이 흩어지면서 여러분 언어도 혼잡해지는 겁니다. 어, 일 절을 보게 되면 원래 이 인류의 언어는 하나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나 그 이후로 언어가 어, 나뉘게 되어서 서로 말이 통하지 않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가 아까 사 절을 살펴보면서 이들의, 이들이 바벨탑을 세우는 두 가지 목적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첫 번째가 우리 이름을 내기 위해서. 어, 그것이 첫 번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그 다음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흩어짐을 면하기 위해서. 그죠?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읽은 구 절 마지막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흩으셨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흩으셨더라. 여러분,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매우 의미가 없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장면이다라는 겁니다. 이들이 흩어지지 않기 위해서 그렇게 수고하고 많은 시간과 물질을 쏟아부었지만 어떻죠? 그들이 결국은 흩어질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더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이 당시에 사람들이 하나님을, 이 말씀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이 바벨탑이 무너지게 되었고요. 그들이 흩어질 수밖에는 없었다라고 지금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 당시에 최고의 건축 기술을 가지고 바벨탑을 지었지만 결국 완성시킬 수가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우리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내가 나의 삶에서 나만의 바벨탑을 쌓고 있지는 않은가 라는 생각을 우리가 해볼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나는 정말 중요한 계획이 있고 어떤 좋은 방법이 있기 때문에 어, 나만의 이 바벨탑을 쌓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바벨탑이 이 세워질 수 없었던 중요한 이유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들의 중심에는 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어떤 생각이냐 하면 하나님이 크게 필요 없다라는 인간 중심적인 인본주의적인 생각이 이들 속에 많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인본주의라는 말, 말 많이 들어보셨죠? 굉장히 광범위하게 많이 사용되는 음, 단어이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의미로 설명이 될 수 있지만, 여러분, 여기서는 하나님에 대해서 외면하고 인간이 자신의 생각과 목적을 중요하게 여기는 삶의 태도를 의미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자기 마음대로 잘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을 뜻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 지구라트라고 들어봤습니까? 지구라트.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보면 지구라트라는 구조물이 있습니다. 많은 고고학자들이 바벨탑이 아마 이 지구라트의 전신이 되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지구라트는 어, 한편으로 많은 분들이 뭐 피라미드라, 피라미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 하기도 하는데요. 어, 삼각불 형태로 되어 있고 이제 계단식으로 어, 삼각불 형태로 만들고 그 위에는 뭐가 있냐면 신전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그, 그들만의, 그들만이 그곳에서 제사를 지냈는데요. 이 지구라트라는 말의 의미는 하늘의 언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즉 그곳에서 자신들이 원하는 그런 영광을 어, 이들이 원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이 철학자인 필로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그 사람이 어떤 말을 썼냐면 이들은 벽돌 하나하나에 자신들의 이름을 새겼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뜻입니까? 이들의 생각이 굉장히 어, 교만함이 있고 허영이 가득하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엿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좀 기억해야 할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요. 여러분, 인간이 제 아무리 기를 쓰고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더라도 그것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점입니다. 아, 여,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될 내용은요. 아무리 기술과 과학이 대단하더라도 여러분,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그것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지금 말씀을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 이 자리에 학생들도 있고 우리 직장인도 계시지 않습니까? 사업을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제 아무리 성공하려고 우리의 개인적인 의지와 방법을 가지고 노력을 하더라도 그 가운데 하나님이 중심이 된 모습이 아니라 음, 나의 생각과 의지가 중심이 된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 실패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여러분 가지실 수 있어야 합니다. 바벨탑을 세우는 것 같은 무의미한 삶을 우리가 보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면 안 되는 내용은요, 인간이 하는 모든 행위를 하나님께서 다 부정하시고 다 무너뜨린다라는 내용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Reading Jesus 지난주에도 많이 읽어봤지만 아브라함에 대한 내용 읽어서 알고 계시죠? 여러분, 아브라함 얘기를 한번 잠시 들려드리겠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막 신앙이 굉장히 좋은 그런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하나님 믿는 믿음은 있었죠. 어, 그 모습 우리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냐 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가라 라고 했죠. 그 땅이 가나안이었습니다. 근데 가나안 땅에 갔는데 흉년이 들었어요. 기근이 생기니까 먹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내려와서 애굽 땅으로 가게 됩니다. 먹을 것이 많이 있거든요, 애굽 땅. 어, 애굽 땅에 갔는데 자신의 아내인 사라가 너무 예쁘니까 아, 내가 예쁜 아내를 두어서 어, 죽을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너는 내 아내고 나의 누이라고 하자. 어, 이렇게 어, 약속을 하고 이 바로를 만나는데 바로가 사라가 너무 예뻐서 마음에 들어서 아내를 삼으려고 했었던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와 같은 일이 다시 한번 또 반복이 되는 모습이 아브라함에게 보여집니다.
여러분, 이 당시 아브라함이 막 그렇게 대단히 잘한 일은 없지만 우리가 칭찬할 만한, 본받아야 할 만한 내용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요, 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십이 장부터 거의 어, 한 장 지날 때마다 어느 어, 지역으로 이동할 때마다 했었던 모습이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제단을 쌓았다라는 모습이 나옵니다. 제단을 쌓았다. 제단을 쌓았다는 의미는요, 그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렸다라는 의미입니다. 제사를. 바벨탑을 쌓은 자들은 자신의 이름을 내기 위해서 바벨탑을 쌓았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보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신앙의 탑인 제단을 쌓는 모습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본주의적인 생각을 가진 것들은 다 무너질 수 있지만 하나님 중심을 가지고 쌓아가는 우리의 신앙의 탑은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근거를 한 가지 또 살펴볼까요? 솔로몬이 지은 이 시편인 백이십칠 편이 있습니다. 우리 백이십칠 편 일 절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뭐 만약 아니라면 헛되다, 이 내용이 반복이 되고 있죠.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 것 같으십니까? 어, 여러분, 이 시는 누가 지었다 그랬습니까? 솔로몬이 지었습니다. 솔로몬이 어떤 사람입니까? 천하에서 가장 잘 나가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무엇인가 하면요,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니까 그 일이 되지를 않는다라는 고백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집은 단순히 집을 지었다라는 의미도 되지만 더 나아가서는 가정을 의미하는 표현입니다. 여기서의 성은 도시이기도 하지만 더 나아가 국가나 민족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 줄 아십니까? 인간의 생사화복이나 국가의 흥망성쇠가 이것들을 좌지우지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 한 분에게 그 주권이 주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내용을 주의 깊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자신이 원하고 바라는 일들을 다 할 수 있었던 왕이었던 솔로몬입니다. 그런데 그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집이 세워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니까 집이 세워지지를 않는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을 지켜주시지 않으면 도대체 그 성을 지킬 수가 없었다라는 고백이 우리가 방금 읽어본 일 절에서 나오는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 없이 하는 행동은 한마디로 바벨탑과 같은 헛된 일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겁니다. 바벨탑이 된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아닌 인간이 중심이 되는 행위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초가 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 반대가 된다면 어떠할 것 같습니까? 하나님이 중심이 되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하는 것들, 말씀대로 행하게 되면 어떠한 일이 발생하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잘 세워질까요? 무너질까요? 네, 잘 세워질 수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를 또한 우리 성도들을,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하나님이 중심이 된 모습으로 세워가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교회의 이름과 목적을 그렇게 정한 겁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무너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야 세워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믿어주신다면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우리 한 가지 언어가 나뉘게 된 내용을 살펴보고 마칠 텐데요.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물어, 무너뜨리시는 방법으로 정말 상상할 수도 없었던 기가 막힌 방법을 사용하셨지 않습니까? 그죠? 네, 바로 말이 통하지 않게 되는 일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바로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혹시 같은 한국말인데 말이 안 통하는 사람과 대화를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아, 저 사람은 말이 안 통해 라는 사람들과 대화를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네. 여러분, 그럼 그 사람과 어떤 중요한 과제나 프로젝트 같은 것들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못합니다. 절대로 되질 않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바벨탑이 세워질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이 바벨탑 사건과 정반대의 모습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모습이 언제 나타나냐 하면요, 사도행전 이 장을 가게 되면 마가의 다락방에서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다 알고 계시죠? 그죠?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각기 다른 나라의 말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외국어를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바벨탑 사건에서도 사람들이 다른 말을 하, 했지 않습니까? 어, 바벨탑에서는 사람들이 다 흩어졌는데 이 성령 강림, 오순절, 이때 다른 말을 하기 시작했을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성령으로 하나 되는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다른 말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들이 하는 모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교회를 세워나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더세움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중심이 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의 삶은 흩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중심에 된 삶은 어떠집니까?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세워질 수밖에 없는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모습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고 하는 일도 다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중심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인가를 세워가는 일들을 감당할 수 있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 바벨탑 사건을 교훈으로 잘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중심으로 삼고 살아가는 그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세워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